조금 어려웠어요.
음, 어려웠어요? 그래도 쓰는 거 어때요? 연습하니까.
너무 힘들고 재밌었어요.
음. 너무 힘들고 재밌었어?
그리고 끝! 그리고 나 배워볼까나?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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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 나이가 왜 이래 도대체. 아빠, 이것 좀 봐봐.
응? 응. 오, 섰어!
아, 아빠도 손금 한 번만 웃어.
어. 자, 이제 여기서 한번 서보자.
아!
자, 자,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서봐. 어, 일레븐. 오! 좋았어. 이제 이게 옆으로. 비행기 모드. 그렇지. 그거 하면은 넘어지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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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빠가 잡아줬어. 다시. 다시 이제, 그렇지. 그렇게 좀 굽힌 상태로 서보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움직이지 마. 다리 움직이지 말고. 응.
다리가 움직여져.
움직여서.
내가 내 양말이 움직여서 그러나?
그런가 봐. 자, 됐다, 됐다, 됐다.
어, 내가 멈 양말이 멈춰져서 그러나?
됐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자, 됐어. 자, 이 상태에서, 어, 다리 그렇게 하지 마. <laughs> 잡았어, 잡았어. 다시 한번 서보자. 와, 잘했어. 이번에는, 어, 한솔이가 설 수 있는 대로 편하게 서봐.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 그렇지. 십일자. 쓸 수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그 다음에 비행기. 비행기 됐어. 오, 오! 잘했어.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이쪽 와서 해보자. 자, 자, 일어서기 차려.
아, 시원하다.
시원하지?
하나.
다리 움직이지 말고. 오늘은 서 있기만. 오, 오, 오. 오. 다시 이제 팔 이렇게. 나이스. 잘했어. 어, 우와! 어, 아빠랑
재밌어.
재밌었어? 그럼 한 번 더 연습해볼까?
아, 마지막.
마지막. 그러면 어, 호텔?
지금 문 열어.
어, 이제 가면 돼. 문 열어.
한번 마지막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지금 제대로 제대로.
응. 다리 십일자, 다리 십일자. 다리 십일자. 비행기 자세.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됐어.
끝, 가자.
끝. 어디?
나 이거 타고 갈까?
아니, 안 돼, 안 돼. 너 이거 더 못 가.
이거 타고 갈까? 이거 타고 갈까?
이거 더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이건 쉽.
어, 거기가 제일 아파요? 아빠가 손으로 꽉 잡아서 그러죠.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자, 인라인 이제 그만 탈 거예요? 더 탈 거예요?
더 탈 거예요.
안 힘들어요?
네. 저 배워야죠. 잘 타야. 저 배워야, 배워야 잘 타야 해.
알겠어요. 연습 열심히 해요, 우리.
네.
화이팅 한번 할까?
화이팅!
자, 아빠랑.
아빠이 뭐 뺀 거 없어?
어, 뺀 거 없어. 자, 아빠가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 한번 해보자.
여기서부터. 아, 아빠!
어?
잠깐, 잠깐, 여기서, 여기서부터.
왜? 어디까지? 저, 저기까지? 아니, 저 뒤에서부터 하자.
아니, 차로 가야 돼.
차로 갈 거야? 알았어, 잠깐만.
여기 차는 여기 있잖아.
그럼 아빠가 빠르니까 아빠는 여기 뒤에서 출발하고 한솔이는 앞에서 출발하고. 한솔아, 저, 거기서 출발해. 아빠가 여기서 출발해. 아니야, 아니야, 아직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반칙!
Two, one!
야, 반칙!
Three, two, one!
반칙, 반칙! 아빠, 야, 아빠 옷도 안 챙겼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나도 같이 가!